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뉴디스코리아 전무이사 우병화입니다. 생두 구매, 생산관리, 로스팅에 관한 전방관리, 제품 개발 이런 거를 주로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1991년도니까 제가 26살이었을 거예요. 그때 이제 커피를 입문하게 됐는데 버마식품이라는 회사에 입사를 해서 압구정 커피집의 허영만 씨, 우리나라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커피 1세대라고 볼 수 있죠. 그분한테서 후지로얄 기계로 로스팅을 배워서 지금 한 30년간 한 업종에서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일본 후지로얄 스타일로 로스팅을 배워서인지 몰라도 CT 플러스, full CT 정도의 강한 로스팅을 선호를 하더라고요. 쓴맛을 좋아한다는 표현은 아닙니다. 포인트 특성상 사실은 조금 쓰다고 이렇게 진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쓰지 않고 단맛의 풍미가 배어나오는 약간의 스모키 향도 느낄 수 있는 그런 로스팅을 제가 선호하는 것 같고요. 로스팅 단계가 보통 이제 8단계로 나눠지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medium, high, CT, CT 플러스, full CT 정도까지만 로스팅을 구현하고 있고요. 물론 이제 specialty한 green bean은 medium, high 로스팅을 구현하고 있고, 브랜딩 제품은 배합과 맛의 구현도에 따라 갖고 보통 이제 high나 CT, full CT 그 정도로 로스팅하고 있습니다. 화력으로 온도를 제어하잖아요. 배기로서 향을 또 제어하고, 그린 bean이 원두 커피가 되기까지 변화되는 과정, 그 과정을 제 머릿속에 그려가는 것 같아요. 투입 후 5분 뒤 눈으로 갈변되는 색을 보고, 코로는 풋내가 단내음으로 변하는 냄새, 짙은 또 커피향으로 변하는 그 냄새를 또 맡고, 귀로는 그린 bean이 이제 팽창되어지면서 터지는 크랙 소리가 나거든요. 이 소리를 들으면서 제가 원하는 맛과 향이 나왔다 생각될 때 저는 배출을 하는데, 이때 중요한 게 이제 화력 조절이거든요. 때에 따라서는 굉장히 강하게 가는 경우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강하게 갔다 중간으로 갔다 그렇게 해서 또 빼는 경우도 있고, 강하게 중간 불을 아예 끄고 한참 있다가 또 빼는 그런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각자 로스터들이 다를 거예요. 제가 일본 여행을 갔었는데, 일본 커피 제가 투어했을 때 원두는 아주 새카만, 타서 못 먹을 정도의 색도를 나타내고 있더라고요. 그거를 일본 바리스타가 저한테 내려서 주는데 굉장히 단맛만 풍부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과연 이거는 어떻게 로스팅을 했을까 생각을 해보고 국내에 이제 들어와서 몇 번을 해봤죠. CT 로스팅 바로 전에 화력을 완전히 끄고 한 20여 분간 화력이 없는 상태에서 드럼을 돌린 다음에 배출을 시키니까 그런 색깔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맛을 봤을 때 물론 향은 조금 떨어지는데 굉장히 단맛의 커피가 나오더라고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커피 수요가 많아짐에 따라서 로스팅 장비도 대형화되었고 자동 세팅 값에만 의존하는 그런 시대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공장에서는 그냥 공산품, 볼펜식으로 이렇게 찍어내는 것이 아니라 로스팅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본인의 이제 기술이 있을 거 아니에요. 테크닉으로 맛있는 결과물을 만들어낸다는 그 자부심도 제가 보기에는 필요할 것 같아요. 맛의 구현에 대한 그 자부심, 그리고 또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을 때 커피를 마시는 소비자가 같은 등급의 원료를 쓴 것 같은데 되게 맛있다, 좋게 평가해 주실 때 그때 굉장한 그 로스팅의 즐거움이 생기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린빈이 사실은 그 죽은 상태잖아요. 그린빈에 생명을 불어넣어서 살리는 작업이다. 강한 중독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커피는 일상생활에 활력을 불어넣는 에너지라고 할까요? 그리고 실제로 저도 커피를 섭취하지 않으면은 무기력해지니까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건강에 이게 도움이 된다는 거죠. 방송에서도 나왔듯이 직장암이라든가 심장병을 예방할 수 있다는 논문도 실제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계속 먹을 수밖에 없는 게 매력이고, 똑같은 커피도 기분에 따라서 맛을 달리하니 이것 또한 또 <laughs> 매력일 수밖에 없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